안녕하세요. 절대갑TV의 명품 PD 한PD입니다. 자, 국회를 통해서 나온 자료를 보니까 집값이 급등했던 2020년, 2021년 부동산 불법 의심 거래가 2배에서 3배 증가를 했다고 그래요. 실거래 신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문들이 일어났었죠. 허위 거래해가지고 신고가를 만들어가지고 그리고 거래 취소하는 사례가 아주 많진 않지만, 예를 들어서 하나 신고가 되면은 그게 가격이 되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는 고가주택 아파트에서는 그게 가격을 급등하는 원인이 돼요. 고가 아파트가 급등하면 그 밑에 있는 아파트도 또 급등을 하고 그게 나비 효과를 주기 때문에 이런 그 불법 거래들은 시장의 가격을 왜곡시킨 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이 얼마나 불법이 난무했나를 한번 잠깐 보시죠. B씨는 강남에 있는 아파트를 41억 원에 사들이면서 본인이 대표인 법인의 자금으로 16억 원을 조달하는 등 법인 자금 유용한 사실이 국세청에 통보됐다. 이 사례를 봐도 얼마나 2020년, 2021년 집값이 올라갈 때 불법이 난무했나를 알 수 있어요. 그냥 법인 자금까지 끌어들여 가지고 집을 사는 거야. 개인들만 한 게 아니라 법인들도 이랬다라는 거야. 그럼 엄청난 자금들이 이 시장에 들어와서 거품을 만들었다. 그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2020년, 2021년은. 자, 그러니까 실수요가 끌어올린 게 아니라 투자 수요가 들어와서 집값의 거품을 만들었던 거예요. 자, 그러니까 가격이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데 벌써 2020년 초반의 가격으로 와 있잖아요. 거래가 없이 올라왔으니까 벌써 2020년의 가격으로 오는 거야. 뭐 그것을 거품이 붕괴됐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국토교통부와 국세청 등 정부 당국과 지방자치단체가 국회 교통위원회 소속 박상혁 더불어민주당 의원실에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지자체가 정부 당국의 실거래가 신고 위반 행위가 의심된다며 통보한 거래가 7,996건이라는 거야. 거래 자체가 다 어떤 그 투기성 거래가 됐기 때문에 뭔가 불법 행위를 해서 위반 행위를 했다라는 거잖아요. 또 보시면 국회에 제출한 자료에 의하면 최근 5년간 다주택자 1000명이 4만 4천 가구를 매입을 했대요. 자, 그러니까 한 명당 44가구를 매입했다는 거야. 뭐 이거는 사실 투기하는 세력들에게는 보편적인 얘기예요. 갭 투자해서 몇십 채 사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자, 그런데 실제로 통계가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민홍철 의원이 국토교통부로부터 제출받은 거예요. 최근 5년간 주택 매수 건수 상위 1000명, 1000명을 분석해보니까 4만 4천 가구를 매입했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보시면 중요한 게 뭐냐면 상위 1000명만 그런 거야. 그러면 상위 2000명, 3000명으로 가면 이게 더 커진다는 얘기잖아요. 한 상위 5000명 정도 자료를 받을 필요가 있어. 내가 보기에는. 그래야 실제 얼마나 투기 거래가 일어났는지를 알 수가 있다는 거야. 우리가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이런 투자가 가능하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사회 안전망이 깨졌다라는 거야. 왜냐면 집은 그 어떤 생활의 기반이잖아요. 자, 기반인데 그걸 누군가가 독점하고 있다라는 거잖아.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자, 뭐 2주택을 몇십만 가구가 가지고 있다는 건 문제가 안 되지만, 상위 1000명, 2000명, 3000명이 뭐 10만 가구 이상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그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주거 독점화가 되면 나라는 황폐해지는 거야. 그렇지 않겠습니까? 내가 살 집이 없는데 내가 살 집이 가격이 올라가는데 어떻게 이 나라에 살 수 있겠어요? 그죠? 집을 지을 수 있는 곳은 딱 정해져 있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서울과 멀리 떨어진 데다 집을 지으면 서울로 출퇴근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 도심에다 집을 지어야 되는 거잖아요. 산 밑에다 집을 지을 수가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랄까요? 무분별하게 어떤 투기 세력이 극성하게 만들면 나라는 황폐해질 수밖에 없다. 특히 1000명이 매수한 건수가 금액으로 보면은 5조 8,453억 원어치를 매수를 했다라는 거야. 다주택자 1000명이. 최근 5년간 가장 많이 주택을 매입한 사람은 한 사람이 791가구를 매입했다. 이 사람이 1972년생 A씨예요. A씨. A씨의 매수한 금액은 1155억 원이다라는 거예요. 자, 1980년생 B씨는 703가구를 매집했고, 자, 다주택자 상위 1000명 중에 2000년생 3명도 포함되어 있고, 2000년생 3명은 84가구를 매입했다. 791가구를 매입한 사람이 1155억이 있어서 이 집을 샀겠어요? 이렇게 집을 샀겠냐고. 그렇진 않겠죠? 1155억 있는 사람이 이렇게 무식하게 집을 사지도 않아요. 이렇게 자본을 위험하게 돌리지도 않는다라는 거죠. 그죠? 야, 이건 뭐겠어요? 다 갭 투자한 거잖아요. 갭 투자. 자, 이렇게 엄청난 갭 투자가 지난 몇 년 동안에 이 집값이 폭등하는 시기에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자, 요즘 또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집값 폭락을 하는 데 있어서 역전세가 시작이 됐어요. 역전세가. 자, 전월세 보증금을 못 받아서 신청한 6월 임차권 등기 명령이 1216건, 5년 새 2.5배가 증가했다. 자, 지난 6월 기준 전세 거래량이 35,557건, 전월 대비 9.4% 감소했다. 그러니까 전세 거래량이 지금 감소하고 있어요. 금리가 폭등하고 있으니까. 자, 같은 기간 전월세 전환율이 5.9%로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하는 율이 5.9% 올라가고 있다. 자, 그러니까 전세를 못 빼주니까 임차인에 대한 보증금 반환 증가 요인이 증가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임차권 등기 명령을 하고 있다. 자, 이렇게 되니까 결국은 이제 집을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그 보증금을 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자꾸 급매물로 나오는 거예요. 자, 이런 현상이 가속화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역전세 일어나면서 전세권 그 급매물들이 나올 거예요. 자, 이런 그 역전세가 일어나는 현상은 결국은 금리 폭등이에요. 근데 금리는 계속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금리가 계속 올라가면 역전세 현상은 계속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전월세 전환율이 올라가면서, 자, 시장 그런 구조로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계속 급매물이 나오는 거예요. 자, 어느 지역에서 집중되어 있냐면 서울권역에서 5년 전보다 한 3.4배 증가했고, 경기 연천 권역, 그러니까 경기도 수도권이죠. 554건으로 5년 사이에 4.9배 증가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서울 경기도권에서 역전세가 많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증보험을 신청한 금액이 1,089억 원, 그러니까 역대 최대를 이루고 있다라는 거예요. 역대 최대 이런 사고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특히 올해 안에는 1월부터 8월 사이에 사고액이 5,368억 원, 이미 지난해 한 해 전체 사고액에 육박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해보다 2배 정도 보증보험 사고 금액이 발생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그만큼 또 매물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지금 안 그래도 지금 계속해서 금리를 올려가지고 지금 역전세 현상이 일어나는데, 대출이자가 추석 이후에는 또 상승을 해요. 왜냐하면 지금 미국이 앞으로 한 두 번 정도는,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는 자이언트 스텝을 한다고 예고를 했거든요. 파월 의장이. 예, 분명히 했어요. 강하게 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우리도 지금 미국 금리하고 똑같기 때문에, 기준금리하고 똑같기 때문에 우리도 같이 자이언트 스텝을 가야 돼. 아, 큰일 났죠. 지금 큰일 났어요, 사실. 왜냐면 우리하고 미국하고는 틀리잖아요. 우리는 기축통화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계속 원화 가치가 떨어지고 있어요. 물가는 올라가는데 금리는 계속 올라가. 그 최악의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제 이렇게 되면 파산하는 기업도 숱하게 나오고 우리 일자리도 위협받게 돼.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자를 못 내시는 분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죠? 금리가 올라가면 계속해서 급매물들이 나오는 거예요. 집 팔고 그냥 전세로 살든지 월세로 살든지 이제 그렇게 가야 되는 거야. 그런 상황으로 치닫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큰 악재라고 봐야죠. 자, 지금 미국과 우리나라의 기준금리가 똑같아요. 자, 똑같은데 그러면 이제 앞으로 미국이 올리는 만큼 우리는 올려야 돼. 예? 자, 그러면 금리 폭등이 될 것이고, 자, 그러면 이제 완전히 매수가 실지종이야. 뭐 구축은 뭐 가격이 워낙 거품이니까 사지도 않고, 자, 그리고 신축도 분양을 안 받아요. 왜냐면 이자가 부담이 되거든. 그리고 지금 신축들이 대부분이 고분양가잖아요. 분양가 상한제 지역 빼고. 그러면 구축에서 매물이 급증할 것이고, 신축은 미분양이 날 것이고, 이러면 악성 미분양이 계속 쌓여가는 거야. 자, 그런 시장이 뻔히 보이잖아요. 뻔히 보이잖아. 근데 어떻게 조정이 짧냐고. 그런 헛소리는 듣지 마세요. 지금 현재도 계속해서 미분양이 급증되고 있고, 그리고 지금 9월 달에 밀어내기 분양하는 물량들이 많거든요. 지금 가장 지금 미분양이 많이 나는 지역들이 지방이에요. 지방. 특히 그 한 5, 60만, 뭐 포항, 경주 이런 급의 지방들이 굉장히 미분양이 급증하고 있어요. 포항 같은 경우는 지금 마피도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마피도 쏟아져 나오고 있어. 이 포항이 작년만 해도 투기꾼들이 들어가서 분양권 가격을 다 올려놨잖아요. 근데 그때 들어간 투기꾼들도 다 물먹었어. 지금 미분양에 분양권이 마피 분양권이 쌓이고 있잖아. 자, 7월 포항 미분양 주택이 4,358건. 자, 전월 대비 73.69%가 늘었어. 자, 그러니까 포항에서 앞으로 분양하는 것들은 다 미분양이라고 보시면 돼. 뭐 분양가가 싸거나 아주 입지가 좋은 곳을 빼고는. 자, 그러니까 이 포항 같은데 이런 포항급의 도시들 조심하셔야 되고, 이 대구에서 미분양이 쏟아져 나오듯이 다른 지역들에서 다른 동급의 도시 광역시에서도 미분양이 앞으로 쏟아져 나오니까 골라서 사시면 돼요. 골라서 분양 받으시면 되는 거야. 이미 대전도 입지가 떨어지는 지역은 뭐 미분양이 쌓이고 있잖아요. 추석 이후는 부동산 시장이 아주 강력한 한파가 온다. 자, 그렇게 보셔야 돼요. 이거 신문에 나온 카피인데, 자, 일단 주담보금리가 이제 6%를 넘어섰어. 그러면 이제 앞으로 미국이 자이언트 스텝하고 한국은행도 자이언트 스텝으로 가면 이제 상단 금리가 9%까지 생각해야 돼. 예. 자, 이미 6%가 넘으면 감당할 수 없는 금액이야. 서서히 투매 물량이 나오는데 9%가 되면 그냥 급매물들이 쏟아져 나오는 거야. 미국이 금리 한 두 번 정도 자이언트 스텝 해버리면 그냥 쏟아져 나오는 거야. 지금 그렇다고 우리가 월급을 올려서 많은 급여를 올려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죠? 추경호 부총리도 월급 올리지 말라고 그러잖아. 월급 올리면 그게 그대로 인플레이션에 악영향을 준다. 인플레이션에 어떤 악순환이 된다. 그래서 올리지 말라는 거잖아. 그죠? 자, 이자 부담 때문에 부동산 시장은 침체가 더 심화된다. 자, 이 기준금리 인상이 서서히 영향을 주거든요. 이 국토연구원 그 연구원의 그 연구센터의 부연구원 그 황강석 씨가 뭐라고 그랬냐면, 유동성이 주택시장에 미치는 영향과 시사점 보고서에 따르면 기준금리 1포인트 상승하면 서울 아파트 변동률이 2%라는 거야. 2% 하락한다는 거야. 1% 올릴 때마다 2% 하락한다. 자, 그러면 앞으로 한 2, 3%는 올릴 거 아니에요? 한 3% 올리면 한 6%가 하락, 9% 하락하면 완전히 폭락이에요. 폭락. 이게 결과가 뻔히 보이잖아. 기준금리 1% 올릴 때 아파트값 하락은 2% 한다. 그럼 앞으로 2% 올리면 더 4%가 떨어지고 그렇게 나오잖아, 답이. 그죠? 자, 지금 계속 아파트 가격도 낙폭이 확대되고 있어요. 지난주 대비 0.15 하락했는데 이 0.15는 9년 1개월 만에 최대폭이고 자, 아파트 가격이 지난 5월 30일에 0.01 조사 이후에 15주 연속 하락했고 낙폭도 최근 5주 연속 하락하게 확대되고 있어. 계속 낙폭이 커져가는 거야 지금. 응? 금리가 올리면 계속 낙폭이 커져간다. 자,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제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어떤 최악 상황이 연출되고 있어. 이게 하나의 예인데, 돈 대신 집이 안 팔리니까 돈 대신 집으로 빚을 갚는다는 거야. 대물변제한다는 거지. 자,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DH자이 개포 전용 84가 이게 아마 최고가가 30억 넘게 거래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갑자기 15억에 거래됐다는 거야. 난리가 난 거죠. 반토막에 거래됐으니까. 이게 분양가가 11억, 12억 뭐 그렇게 됐는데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빚으로 갚았다는 소문이 인근 부동산 업계에 파다하다라는 거야. 그 전에 20억이 거래된 것도 있는데 이것도 대물변제 사례라는 거야. 자, 이렇게 거래되니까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전화통에 불이 났대죠. 이런 매물이 있으면 빨리 달라고. 반토막이 났으니까. 자, 지금은 거품이 붕괴가 되고 있어요. 분명히 거품이 붕괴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앞에서 봤듯이 2020년, 2021년은 분명히 거품이었다. 뭐 투기 세력 들어갔고, 그 다음에 뭐 불법이 난무했고, 그리고 지금 이미 2020 거래 없이 올라갔던 가격들이 이미 2020년 초반 가격으로 가격이 떨어지고 있어요. 반토막이 났거나 뭐 30% 빠졌거나 거래는 많이 안 됐지만, 자, 그런데다가 지금 금융 환경이 예전에는 뭐 2.5%에 받던 게 지금은 6%대로 됐고, 그리고 환율은 1,400원 넘으면서 뭐 우리 원자재 값은 물가는 폭등 전야이고, 그러니까 금리를 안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자, 대출이자는 감당이 안 되는 상황이고, 자, 이런 상황에 거품 붕괴가 가속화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짧게 조정이 끝난다. 자, 그건 뭐 거의 새빨간 거짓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상 절대갑TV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